아이, 빨리 올라가.
떨리네요. 자,
너지?
TV.
내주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네, 뚜아뚜지 공부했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자, 다들 잘 들어주세요.
네.
자, 이 뚜빠는 내일부터 한 달 동안 다이어트를 합니다.
네. 네.
그냥 다이어트가 아니에요.
죽음의 다이어트.
네, 죽음의 다이어트.
<laughs> 다이어트야? <laughs>
저의 의지를 보여드립니다. 제가 요즘에 몸무게를 이따가 공개를 할 거지만 요즘에 막 이렇게 먹는 컨텐츠를 막 하다 보니까 살이 좀 <laughs> 많이 쪘어요. 얼굴은 잘 모르겠지만은 막 배나 이런 게 살이 쪄가지고 다이어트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아빠가 이제 당뇨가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되는, 좀 건강하게, 그래도 우리 애들 커가는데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한번 한 달 동안 해볼 거예요. 오늘이 며칠이냐면, 내 핸드폰 줘봐.
5일이에요, 5일.
아, 오늘이 1월 5일이거든요. 2월 5일 날까지 한 달 동안 다이어트를 진행합니다. 앞자리를 바꿀 거예요.
앞자리?
네. 지금 앞자리가 7이거든요.
앞자리?
70 몇 킬로인지는 이따 재봐야겠지만 아무튼 7이에요.
71kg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laughs> 이따 보여드릴게요. 앞자리를 바꿀 거예요. 한 달 동안. 여러분 할 수 있을까요?
뭘? 못하죠. 못하겠어요, 아빠. 아빠 못해. 아빠 못해.
아빠 못해?
근데
엄마 해.
그동안 아빠를 봐왔잖아, 우리가?
못하겠지. 그래서 내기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조건을 거는 거야. 앞자리를 2월 5일, 2월 5일? 2월 5일 자기 생일. <laughs> 마침 또 한 달 뒤가 딱 지금 1월 5일이니까 한 달 뒤가 2월 5일 엄마 생일이야.
그러니까 하필이면 왜?
그때까지 제가 앞자리를 못 바꾸면 뚜맘이 원하는 거 무조건 종류 가격 상관없이 사줍니다.
진짜? 뭐 사준다고?
나 우리도.
어?
우리도.
너넨 아니야. 너넨 어?
근데 왜? 왜? 왜?
그만큼 너가 뭘 말하던 나는 성공을 해서 안 사주겠다는 생각이죠.
<laughs> 진짜 안 사주겠대.
네.
너 원하는 거 다 돼?
우리는 사줘.
네, 말해보세요.
고가도 됩니까?
네네, 고가대요. 빌리지 고가의 질주.
그러니까 재미없다 그러는 거야.
너 다 나 재밌다 근데? 꿀잼이에요, 오빠.
당장 생각나는 건 없는데 천천히 생각해도 됩니까?
혹시 가방인가요?
아니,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래? 가방까지 사줄 그 생각 있다는 거겠지?
아이, 뭐, 네, 뭐든.
그래.
가방 할아버지든 뭐든 다 말해봐.
그래.
가방?
아빠, 그럼 우리도.
뚜지는 뭘 갖고 싶나요?
무슨 소리야?
운동화?
아직 학교도 안 들어갔는데.
어?
나 운동 나 아빠.
어? 아빠? 아빠는 이미 너가 가졌잖아.
진짜 애들이 아빠 닮아서 진짜 너무 재미없다. <laughs>
난 엄마가 갖고 싶어.
아빠가 또 필요하다고?
아니, 이 아빠.
와, 뭐야,
아유, 이렇게 착해요. 그냥 뭘 갖고 싶냐고
나 이 엄마가 갖고 싶은데.
갑자기. 갑자기 뭔데?
했더니 아빠가 갖고 싶대요.
이 엄마가.
어.
뚜지야, 넌 이미 아빠를 가졌어.
다른 아빠 말고 이 아빠.
다른 아빠 말.
아, 나는 아빠 말고. 알았어. 자, 장난은 그만. 자, 여러분, 의지가 좀 부족하니까 이런 동기부여.
아, 절대 나에게 가방을 사주지 않겠다는.
뭐 샤넬이든 뭐든 말만 하세요. 내가 기필코 성공해서 안 사주겠습니다.
어?
자, 어쨌든 몸무게 이따 공개하고요.
<laughs> 역시 한국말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
아빠, 그럼 우리 운동화 사자.
그러면 실패하면 나 샤넬 생기는 거야?
대신에 나 방해하지 마. 막 뭐 먹이고 그러면 안 돼.
무슨 방해?
어?
내가 방해를.
자, 어쨌든 그래서 다이어트 할 건데요. 오늘은 그냥 하면 안 되잖아요.
나 오늘부터
마지막 만찬이 또 필요하잖아요.
살찐 음식 검색해야 돼. <laughs>
자, 오늘 제가 오늘만 기다렸어요. 뭘 먹을지. 뭐 먹을까? 최소한 메뉴 3개 시킬 거거든요, 지금.
짜장면 좋아하잖아. 치킨
짬뽕.
짜장면은 어제 먹었어요.
좋아하잖아. 짬뽕도 좋아하잖아.
아, 중국 음식 말고요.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대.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대.
어제 중국 음식 그거 짜장면이랑 짬뽕 먹고 1kg 쪘어. <laughs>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어요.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추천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엽떡을 추천해 주셨어요.
자기 달고나 좋아하잖아.
1번 엽떡.
엽떡.
그 다음에 2번 제가 좋아하는 거 부대찌개 좋아해요.
마늘굴보쌈.
족발 나 좋아하잖아 보쌈.
만약에
너
아, 싫어. 만약에 시래기 나물.
시래기 나물이 어떻게 최후의 만찬이니?
<laughs> 시래나물 제발 반찬이잖아.
너 누구 닮아서 이렇게 나물 좋아하는 거야?
나 엄마.
엄마 닮았어? 엄마도 그렇게 나물 좋아하지 않아.
난 되게 좋아해.
김밥! 최후의 만찬이야, 뚜지야. 김밥, 아니 김밥도 물론 훌륭한 음식입니다, 여러분들. 김밥도 정말 좋아해요. 하지만 김밥도
또 먹고 싶단 말이야.
뭐가 먹고 싶대?
김밥이요.
<laughs>
김밥.
알았어, 알았어. 그래, 너네 거 따로 시켜줄게 그러면. 아이, 김밥.
김밥 먹고 싶.
참치김밥 좋아해요. 오늘 먹으면 정말 내일부터야?
네, 저 치팅데이도 안 가질 거예요.
아, 예.
아빠 오늘 똥돼지 되겠다.
나 지금도 똥돼지인데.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음식이 오고 말았습니다. 자, 하나씩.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야?
아빠 최후의 만찬 요리. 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추천해 주셨던 엽떡이 왔고요. 엽떡이요. 그리고 이 족발, 부대찌개, 그리고 보쌈까지.
우리 김밥. 우리 김밥.
너네 김밥 왔어. 너네 김밥도 먹어. 알았어.
커피 뚜당.
중전은 어디 갔느냐?
뭐야? 웬 중전?
중전, 이리 오시오.
중전? 아니, TV에서
<laughs> 예, 임금님.
<laughs> 뭐야? 막국수.
아,
중전 여기 있다!
어?
중전, 미안하지만 앞접시 하나만 주시오.
임금님.
오늘 마지막 만찬이요. 혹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우, 그거 참 되게 유난 떠네. <laughs> 그럴 수 있지만 저에게는 되게
나랑 같은 생각인데?
큰 행사입니다. 이게 한 달 동안 진짜 보여드릴게요, 제가. 부대찌개는 역시 저는 놀부 부대찌개를 가장 좋아합니다. 엽떡을 잊고 살았었어, 그동안. 이 뚜뚜 가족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젠 징글벨 징글벨.
크리스마스가 지난 지가 언젠데 징글벨이요.
뭐 밥 좀 줄까? 찌개 뭘로 먹어?
아, 밥 좀 주시오. 오랜만에 시켜보는 이 엽떡이 제가 그 초보맛, 착한 맛 말고 초보맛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놀부 부대찌개, 놀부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굴보쌈, 그리고 이거는 이 족발입니다.
먹어볼게요.
네, 드세요.
먹어볼게요.
다이어트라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쵸? 저도 한번 해봤었는데
난 다이어트 쉽던데.
애들은 다이어트 하는 게 아니야. 무슨 다이어트야. 너네 성장기 애들은 무조건 많이 먹고 쑥쑥 커야 되는 거야.
다이어트가 뭔지를 몰라.
아빠는 이제 나이가 있고 아빠는 이제 지병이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는 거. 할아버지도 당뇨가 있고 할머니도 당뇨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아빠한테도 오는 거야. 관리를 잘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이거 끓이면서 먹으니까 진짜 좋네요. 네. 테이블 최고.
이거?
먹어, 먹어. 아니야, 먹어. 먹어.
고맙다.
먹어.
역시 탄산이 빠지면 섭하죠. 여기 탄산에도 없어용 써있네요.
없어요. 그럼 탄산이 없다는 거네.
스프라이트. 아니. <laughs> 없어요. <laughs> 탄산이 없어용이 아니고 없어용이, 아니 그러니까 가게에서 준 거야. 응? 족발집에서 준 거야.
그러니까 탄산이 없어잖아.
아니야.
응?
탄산 있어요.
아니지.
아빠 몇 킬로 나올까? 밥 먹고 한번 재볼까 하는데. 마지막 만찬 치고 나쁘지 않아.
당연히 나쁘지 않지. 누가 살 뺀다고 누가 전날 이렇게 시켜 먹어.
저요.
야, 그러니까 아주 그냥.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빠. 빠빠빠빠.
자네는 참 춤을 못 추는구만. <laughs>
빠빠빠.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예.
저도요. 자, 후식으로는 아이스크림이죠, 역시. <laughs> 민초야?
공중씨 나이가 연만이 없지 않습니까?
<laughs> 민초 맛 좋아해? 체중계를 가져왔습니다. 체중계를 가져왔습니다. 한번 자, 재보세요.
먼저 나부터 재볼까?
우리 뚜아 몇 킬로일까요? 우리 뚜아는 17.1, 그 다음에 뚜지 18.6. <laughs> 칭찬해. <laughs> 저 올라갑니다. 세주세요.
네. 아이, 빨리 올라가.
빨리네요. 자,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죠?
뭐야?
74.4.
네?
원래 몇이었어? 얼마?
아니야, 다시 해볼게요. 믿을 수 없네요.
뭘 다시 해? 못 믿어? 기계를 못 믿으면은, 응? 뭐야? 숨 쉬어, 숨 쉬어!
74, 74. 다시 한번 마지막.
다시, 다시 올라가.
74. 아빠가 74에서 과연 몇 킬로까지 뺄 수 있을까요? 2월 5일날 다시 재보겠습니다. 한 달 동안 열심히 할게요. 알겠죠?
네.
자기야, 중전.
어?
내가 실패하면 뭐 사줘?
아, 저요. 아, 그렇지 않아도 아까 전에 사이트 들어가서 봤는데 예쁜 게 참 많더라고요.
뭘 어디 사이트에 들어갔어요?
그 채널.
아, 채널. 아, 그래.
<laughs> 좀 많더라고요.
오케이! 자, 앞자리 바꿉니다. 2월 5일까지. 74.2에서. 자, 갑니다. 2월 5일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고!
Go!
아우, 뱃살 빼야 돼요.